허락하신 말씀을 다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신약 골로새서가 되겠습니다. 신약 골로새서 일 장이 되겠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부터 찾으신 줄 믿고 제가 봉독을 하겠습니다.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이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오므로 감춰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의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네, 허락하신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구 절로 말씀으로 제목은 완전한 자로 세움 입은 자 되라. 완전한 자로 세움 입은 자 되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무엇으로 완전한 세움을 입은 자 되라는 것인가? 하면 그리스도 안에서라 그랬어요. 자, 이십팔 절 보실까요? 이십팔 절 보시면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그를 전파한다는 건 예수를 전파한다는 거죠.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그랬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라. 함으로 우리가 완전한 자로 세우기 위함인데 무엇 때문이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세움을 입은 자로 만들기 위하여 사도 바울은 힘쓰고 수고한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우리가 세움을 입기 위하여서는 성경에 참 많은 완전함에 대하여 말하고 있고, 또한 완전한 자로 세움을 입으면 거기에 대하여선 결과는 어떤가, 이런 걸 우리가 성경적으로 오늘은 좀 알아보고자 합니다. 완전하다 하는 것은 부족함이 없고 결점이 없고 흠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하는 말씀이죠. 완전한 자로 세움을 입으라 이거예요, 너희들이. 어, 그러므로 우리가 완전한 자로 세움을 입으면 또 우리는 결, 결과는 어떤 결과가 우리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이루어지는가. 그래서 그것을 이루기 위하여 우리가 완전한 자로 세움을 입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우리 잘 알다시피 히브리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너희는 교훈의 터를 다시 막 닦지 말고 교훈의 터를 다시 닦지는 말고 완전한 대로 나가라 그랬어요. 완전한 대로 나가라. 히브리서 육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 보실까요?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 도의 초보를 버리고 죽은 행실을 회개함과 하나님께 대한 신앙과 세례들과 안수와 죽은 자의 부활과 영원한 심판에 관한 교훈의 터를 다시는 닦지 말고 완전한 데 나아갈지니라 그랬어요. 이 교훈의 터를 닦는 사람들은 절대로 완전한 데 나갈 수가 없어요. 다시 말하면 완전한 자로 세움을 입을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이해가 되셨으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리스도 안에서 교훈의 터를 버리고 다시는 그 교훈의 터를 닦지 않고 도의 초보를 벗어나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수 있느냐면 생명의 성령의 법을 받은 자가 되면 되는 거예요. 자, 다 함께 로마서 팔 장 일 절을 보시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일 절입니다. 찾으신 줄 믿고 제가 봉독을 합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그랬죠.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움을 입으라 했는데 성경 로마서에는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에게는 그랬어요. 그 완전한 자로 세움을 입은 자에게는 똑같은 말이에요. 그런 자는 음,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결코 누가 뭐래도 그를 죄로 정해놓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은 죄가 없다는 뜻입니다. 그 이유는 이, 이는 그래서 이 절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다시 말해서 죄와 사망의 법, 율법에서 벗어난 자라는 겁니다. 율법에서 벗어나지 않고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움을 입을 수 없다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예. 시편 백일 편 이 절에 보면 내가 완전한 길에 주의를 하리니 그랬어요.
다윗은 내가 완전한 길에 항상 주의를 하겠다 그랬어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지 아니하고는 우리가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다 그랬거든요. 그럼 완전한 자가 되기 위해서는 완전한 길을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 길은 진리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또한 다윗은 시편 이십육 편 일 절에 내가 나의 완전함에 행하였으며 그래서 어, 굉장히 자신만만하게 말하는 거예요. 나는 그만큼 자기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섰다는 얘기죠. 나는 완전함에 행하였사오니 요동치 아니하고 여호와를 의지하였다 그랬어요. 어떠한 환난과 핍박과 역경 속에서도 자기의 여호와를 의지하는 그 믿음은 한 번도 요동해 본 적이 없다. 왜냐하면 요동하는 사람은 완전한 길에서 벗어난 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항상 완전한 길로 가야 된다는 거죠. 그 완전한 길은 진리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진리에서 벗어나면은 완전한 길에서 벗어난 자예요. 어, 창세기 보면요, 참 재밌는 말씀이 있어요. 창세기 십칠 장 일 절을 보시면은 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앞에서 완전하게 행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네가 행할 때에는 항상 완전함으로 행하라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그 우리가, 어, 아브라함을 우리가 뭐라고 말해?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 그가 완전한 길로 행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너는 완전함 행함에 항상 그 길에 너는 주의하라 그 말이에요. 아브라함은 믿음에서 한 번도 벗어난 적은 없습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읽어보면 참 어떤 때는 비겁한 적도 있고 뭐 자기 부인을 누이라고 속여서 어? 그렇게 왕한테 진상도 해봐서 그, 그걸 빌미로 해서 또 하나님을 그 왕에게 진노를 사게 해서 많은 위자료, 재산을 또 뜯어오기도 했어요. 근데 그 사람은 그러려고 계획한 바는 아니에요. 하나님의 섭리대로 움직이고 술, 순종하다 보니까 살기 위해서 어떻게 그렇게 비겁한 짓을 했지만 그것도 또 하나님께서는 복의 길로 또 인도를 해서 많은 재물을 얻어가지고 또 부인도 되찾고 그래서 나온 적도 있지요. 그런 거 볼 때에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도 그렇게 완전한 길로 우리가 행하면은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가 정말 인생 삶에 서툰 점이 있고 실수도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믿는 그 믿음에서 벗어나지 않고 진리의 길에서 요동치지 않는다면은 항상 하나님은 우리 편에 서 계시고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창세기 육 장 구 절에 보면 노아는 당세에 완전한 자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인정해줘 완전한 자라 그랬어요.
그러면 사실 우리가 성경적으로 보면 노아는 어, 포도주를 먹고 옷을 홀라당 벗고 그러고 벌거벗고 자기의 그 수치도 모르고 잠을 잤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완전한 자라고 인정을 해줬다는 겁니다. 왜 그러느냐? 하나님의 세운 선지자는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서 그가 그렇게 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이 몰아쳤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그래서 우리가 어떤 때는 아, 이건 내가 원하는 바가 아닌데도 내가 이상하게 길이 좀 잘못 삐뚤어진 길로 빠졌다가도 이건 아니자고 빨딱 다시 내 길로 또 찾아 돌아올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나 처음부터 우리가 완전한 길로 간다면 그건 더 흠이 없겠죠. 그래서 완전하다는 거는 결점이 없다는 뜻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네.
어, 이 완전하다는 건 다시 말하면 순전하다 이렇게도 볼 수가 있어요. 욥기를 보면은 욥기 일 장 팔 절을 우리 한번 다 함께 찾아보면은요. 하나님은 욥이한테 아주 그는 참 순진한 사람이다 그랬어요. 순전한 사람. 그런 사람이 완전한 사람이라고 하나님은 인정하는 거예요. 욥기 일 장 팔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사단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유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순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그랬어요. 악에서 떠난 자, 순전한 자, 정직한 자가 완전한 자라는 뜻입니다. 이제 그 완전하다라 하는 뜻에 대해서 여러분 믿음에 대해서 완전한 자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어요. 또한 누가복음 일 장 육 절을 보시면은 사가랴와 엘리사벳 부부는 하나님 앞에서 주의 계명과 주의 규례대로 아주 흠없이 행했다고 나와 있어요. 그 흠이 없는 자, 흠이 없다는 거는 결점이 없다는 겁니다. 모자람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흠이 없고 정직하고 순전하고 하나님의 믿는 그 믿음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그게 완전한 자 의인이 되는 길이에요. 하나님이 인정하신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이 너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함으로 세움을 입으라 하지 않았습니까? 완전함 내가 자가 될 수 있는 방법이 정말 성경을 보니까 여기저기 숨어있는 말씀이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보니까 시편 십팔 편 삼십 절에서 삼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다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같이 완전한 건 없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신다 그랬어요. 그냥 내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의 힘으로 내가 산다.
정말 우리가 항상 감사하고 하나님 은혜에 늘 내가 감사한 마음이 넘치는 그런 믿음이 내가 풍성할 때에 내가 정말로 세상하고 짝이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짝이 되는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내 길에 완전함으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도가 완전하다는 걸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아멘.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도에는, 도라는 건 말씀이죠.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하자가 없다는 겁니다. 또한 시편 삼십칠 편 십팔 절 보시면은 시편 삼십칠 편 십팔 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완전한 자의 날을 아시나니 그랬어요. 완전한 자의 날을 아신다. 그럼 내가 완전한 자라면 하나님이 나의 날을 아신다는 거죠.
아멘.
그리고 저의 기업을 영원하게 해주겠다.
아멘.
저의 기업을 영원하게 해주겠다. 최고의 영원한 기업은 우리가 영생 천국을 얻는 길이죠.
아멘.
완전한 자가 영생 천국을 얻는다는 길인 줄로 그런 말씀을 여러분들은 알아야 돼요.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바와 같이 계시록 십일 장 십오 절에 보면 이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럼 그 그리스도의 나라에 들어갈 사람들이 바로 완전한 데 세움을 입은 사람들이에요. 알고 보면은.
아멘.
그러면 그 땅에 거하는 사람들은 정말 완전한 자라고 그랬어요. 잠언서 다 함께 한번 잠언서 이 장 이십일 절 보시겠어요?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있으리로다. 그러니까 남은 자예요. 끝까지 남은 자. 그 남은 자는 완전한 자가 남는 자라는 것입니다. 잠언서에 기록하기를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땅에, 그럼 뭐, 뭐 정직하지 않은 사람들도 다 땅에 거하는데 뭐 정직한 사람만 땅에 거합니까? 그런 뜻이 아니에요. 앞으로 다가올 이 세상 나라가 그리스도의 나라가 될 때에 그 땅에 거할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아멘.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게으른 자는 땅에서 뽑히리로다. 그 땅에서 살아갈 수가 없어요. 뽑힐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 사람 여기 들어올 자격이 없는데 왜 여기 들어와 있지? 뽑아낸다는 겁니다. 이런 말씀을 볼 때에 우리가 땅에서 남은 자가 되려면 완전한 자로 세움을 입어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을 아신 줄로 믿습니다. 자, 다 함께 시편 일 편 한번 볼까요?
아멘.
시편 일 편 삼 절부터 한번 보시겠어요? 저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은 그렇지 않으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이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이 의인의 회중에 들지 못하리로다. 대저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알고 보니까 악인과 의인이 싹 갈라지는데 이걸 우리는 그동안 수많이 들어온 죄인은 영벌에 들어갈 수밖에 없고 의인은 영생에 들어간다는 말씀. 선과 악으로 갈라지고 양과 염소로 갈라지는 그러한 말씀이에요. 결론적으로 악인은 하나님이 절대로 인정하지 않아요. 쭉쟁이에 바람에 날아가는 쭉쟁이다 이거예요. 조금만 기분 나쁘면 날아가고 조금만 자기 마음에 안 들면은 지멋대로 생각하고 쓰러지고 곁길로 가고. 그렇죠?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 오직 완전한 길에 간다 그랬는데 완전한 길로 가지 않고 요동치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말씀을 볼 때 내 삶이 꼭 뭐 물질적으로 많아야 내가 부자는 아니에요. 마음이 부자면 된 거예요. 내 삶이 행복하면 그게 최고의 부자인 겁니다.
아멘.
재산이 많은 사람 마음 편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들 그거 지키기 위해서 얼마나 스트레스 받고 머리가 터지고 그리고 자기 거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권모와 술수와 모략이 얼마나 필요해요. 아니 그렇게 사나 이렇게 사나 우리같이 주 안에서 요동치지 아니하고 완전한 길로 가면서 내가 완전한 자로 세움을 입으면서 행복하게 사는 나날이 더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초가삼간에 살아도 내가 주와 함께 살면 그곳이 곧 천국이라고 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너무 그 물질에 너무 여러분들이 연연하고 물질에 빠지지 말기 바랍니다. 그래서 성경은 왜 우리를 이렇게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라고 하면서 또 흠없는 자가 되라고 했느냐, 무엇에 대해서 우리 보고 흠이 없는 자가 되라고 했는가 성경에 나와 있어요.
아멘.
다 함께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을 보시겠어요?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찾으신 줄 믿고 이십삼 절 보시겠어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그랬어요. 즉 영과 혼과 몸은 뭐예요? 살아있는 우리죠.
영혼이 잘 돼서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고 정말로 행복한 사람, 이런 사람이 완전한 자로 세움을 입어서 이런 사람은 진리로 거룩함을 입은 사람이거든요. 주의 강림하실 때에 그 마음, 그 믿음이 변함없기를 원한다 그랬어요. 흠이 없길 원한다. 결점이 없길 원한다. 모자람이 없길 원한다. 남으로부터 비판받을 일이 없기를 바란다. 그게 흠이라는 그 뜻이에요. 남으로부터 아이고 저 사람 저게 흠이요. 주위를 밥 먹듯이 빠지는 게 흠이요. 교회 몸뚱아리만 왔다 갔다 하지 하나님 앞에 인색해. 어? 합력하여 선을 이루라는데 요로졸로 맨날 빠져다녀. 이런 소리 들으면 그 사람은 사실 완전한 사람이라고 볼 수 없어요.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합력하여 선을 이룰 줄 아는 사람도 돼야 된다는 걸 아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남한테 비난받을 일이 없도록 영과 혼과 몸이 흠이 없도록 잘 보존하는 것도 우리 자신이 스스로 나를 지키는 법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누가 해주는 게 아니야. 내가 내 믿음을 내가 지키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가 필요가 없는 거예요. 자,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이 말하길 뭐라냐면 너희는 새, 진리로 새 사람을 입으라 그랬어요. 에베소서 사 장을 보시겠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 보실까요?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예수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움을 입은 것 같이, 그 말이에요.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너희가 과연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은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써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새 사람을 입으라 그랬어요. 예수 안에 있는 진리로서 거룩함을 입으면 너희는 새 사람이 된다는 겁니다. 그 새 사람이 됐다는 것은 새 피조물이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움을 입을 수 있는 그러한 지혜와 길을 하나님께서 성경으로 우리에게 제시해 주셨다는 걸 생각할 때에 이 말씀을 듣고 보고 깨달았으면서도 이 길에서 요동을 치고 벗어난 자는 그가 어찌 완전한 데 나갈 수 있는 사람이 되며 이 땅에서 기업을 얻을 사람이 되며 이 땅에 남을 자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그동안 수없이 많은 진리의 말씀을 듣고 깨달았을진데 우리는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않는다면 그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영혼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다. 우리는 행하는 믿음을 갖는 복된 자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러면 진리로 거룩함을 입었어. 우리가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움을 입었습니다. 어떠한 축복이 우리에게 올까요? 호련변화의 축복이 오는 겁니다. 다 함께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보시겠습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부터 보시겠어요. 보라, 내가 너희에게 비밀을 말하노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고 우리도 변화하리라.
아멘.
이 썩을 것이 불과 썩지 아니함을 입겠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으리로다. 어떤 홀연 변화냐? 죽을 몸이 죽지 않는 몸으로 홀연 변화를 입는다는 겁니다.
아멘.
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은 기록된 대로 응한다 그랬어요. 이루어진다 그랬어요.
아멘. 아멘.
그러므로 오십사 절 보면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을 때에는 사망이 이김에 삼킨 바가 되리라고 기록된 말씀이 응하리라. 아멘.
아멘.
응한다. 응답한다. 이루어진다.
아멘.
주께서 이 땅 위에서 하신 모든 말씀은 이루어지고 끝내고 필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기록된 대로 분명히 이루어진다고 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진리의 말씀으로 거룩함을 입으려고 노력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루 이틀이 되는 게 아니에요. 가는 비에 옷 젖는다고 말씀을 계속 들어야 돼요. 그리고 듣고 나면 또 잊어먹기 때문에 또 들어야 돼요. 교회 가면 아우 저 말씀 언젠가 들은 말씀인데 새김질 안 하고 또 같은 말씀이 또 반복해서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마음판에 새김질을 해서 항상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는 그러한 완전한 자로 세움을 입어야 돼요. 그것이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아직 그날이 오지 않았어요.
아멘.
그날이 올 때까지, 호련변화 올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을 되새김질 시켜주시고 새김질을 또 시켜주시고 정말 계속 알려주시는 거예요.
아멘.
우리가 말씀이 체질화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를 이렇게 귀한 완전한 도에 우리가 갈 수 있도록 인도하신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우리 본문을 읽고 한번 다시 한번 지금까지 들은 말씀을 돌이켜보면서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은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사도 바울은 자기가 그리스도를 위하여서 정말로 세워진 모든 교회들을 위하여서는 자기는 육체도 다 바치겠다, 이게 헌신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경륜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오므로 감춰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어떻게 풍성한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그리스도의 곧 영광의 소망을 이루는 것이 완전한데 우리가 세움을 이루는 길이다 이거예요. 그러므로 이 일을 위하여서 이십구 절에 이를 위하여 나도 사도 바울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사도 바울도 자기 힘을 다하여서 수고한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도 바울을 어떻게 쫓아갔습니까? 쫓아갈 수 없어요. 바라만 볼 뿐이고 정말 존경만 할 뿐이죠. 그러나 사도 바울이 한 그 모든 말씀을 우리가 되새김질하면서 우리가 적어도 그 뒤를 쫓아가려고 노력을 할 때에 우리는 진리의 길에서 벗어나지 아니하고 새 사람을 입은 완전한 데 세움을 입어서 그날에 썩지 아니할 몸으로 사망이 이김에 삼킨 바가 되는 호련히 변화가는 여러분들로 거듭나시는 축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이 시간 여러분들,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정말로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세움을 입는 복된 자들로 거듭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